저희들 회원들이 숙원사항이 한 다섯 가지 정도 지금 아주 큰 숙원사항이 있는데, 국방위원회 소관으로는 지금 전투근무수당 급여금 관련해서 지금 특별법이 지금 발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또 이제 특별보상 차원에서 또 법도 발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우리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계속 국방위원회 지금 협조를 해서 협의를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정무위원회와 관련해서는 지금 저희들이 삼십사만 원을 받다 보니까 사실 생, 이 기본적인 기초생활이 상당히 어려운 면이 있어서 최소한 병장봉 수준은 돼야 하지 않느냐. 그래서 계속 지금 이 얘기를 해왔던 상황입니다. 또 미망인의 노후 생활 보장을 위해서 이제 명예수당을 등을 좀 보훈 수급권을 승계하는 그런 것 대한 희망사항이고요. 지금 가장 어려운 것이 지금 미망인들, 미망인들이 벌써 칠십 세가 평균 연령이 넘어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에 대해서는 뭔가를 좀 정부에서 해줘야 되지 않나 해서 수급권 승계가 지금 저희들이 가장 시급한 문제 같습니다.
우리 미망인들이 지금 십삼만 명인데 이 생활이 참 수준이 안 좋다 보니까는 그나마 돌아가시면은 우리 전우가 돌아가시면은 그 수급권이 안 되다 보니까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요번에 꼭 한번 이 우리 저 미망인들 수급권은 꼭 우리 전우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고엽제 전우회나 또 뭐 상이군경이나 뭐 등등 여러 회원들이 참전 유공자들이 전부 바라는 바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은 좀 일 순위로 위원장님께서 좀 이렇게 통과 좀 시켜 주십시오. 이게 제일 급선무입니다. 우선 제일 어려운 기초생활 수급자들도 임-, 예? 혜택을 받는데 우리 미망인들은 그런 혜택도 못 받고 참 굉장히 불공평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고엽제나 우리들이 그 칠 급서부터는 승계가 안 됩니다. 유족 승계가. 그 유족 승계는 필히 우리 삼십이만 전 전우들이 다 바라는 바입니다. 그 점 깊이 좀 헤아려 주셨으면 그런
어쨌든 우리 회장님 이렇게 또 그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주신 자료는 잘 읽어보고 또 제가 법안 심사 과정에서 우리 회장님과 회원님들의 뜻을 잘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예.